안녕하세요. 아, 생각보다 너무 꾸며진 촬영장에 당황하셨나요? <laughs> 여러분도 좀 보는데 뻘쭘하시죠? 네. 근데 일단 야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laughs> 좀 뻘쭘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좀, 좀 처음 데뷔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 어떡해. 진짜 지금 데뷔 처음 라이브보다 더 어색한 것 같아요. 진짜 행복했던 거는 저는 트리플에스가 제일 잘 될 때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Girls Never Die가 잘 됐을 때 너무 행복했고 가장 행복했던, 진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그 응원법 진짜 잘 들렸을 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응원법이 안 그래도 많은데 사실 그 응원법 하면서 진짜 막 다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진짜 저희를 위해서 다 외워주시고 한 걸 보면서 너무너무 그 마음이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솔직히 겁나 어려워요. 음. <laughs> 주실래요? 최근에 제가 봤을 때 좀 슬펐어요, 제가. 최근에 뭔가 슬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에 좀 슬퍼요, 원래. 그냥 슬퍼요. 그냥 연말에 슬픈 사람이에요, 그냥. 그냥 이렇게 연말 블루? 이런 증후군 같은 게 있나요? 연말 우울증 있다고요? 심지어 제가 물론 지금 엄청 바쁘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 브이브이 때 엄청 진짜 아예 잠도 못 잘 정도로 바쁘다가 지금 잠은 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상대적으로 안 바쁜 느낌이 나서 더 이 슬픈 기분을 느끼면서 좀 슬픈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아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제 머리 피스예요. 왜냐면 제가 단발일 때 슬픈데 머리 길면 이게 행복해진단 말이에요. 제가 머리 피스를 잃어버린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집을 다 찾고 아침부터 매니저님한테 전화하고 차가 여섯 대가 있는데 여섯 대를 다 찾고 저희 사고 그리고 연습실 뭐 화장실 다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연말이라서 기-, 기분도 슬픈데 그래서 지금 소연이 머리를 붙인 거예요. Thanks to 박소연. 소연이 모를 수도 있어요, 제가 쓴 거. 소연아, 그래서 좀 길죠? 소연이 머리카락이 제 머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 카톡 프사도 지금 슬픔이에요. 저 보여드릴까요? 카톡 프사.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Nope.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저 근데 괜찮아요. 그냥 원래 연말에 그냥 이래요. 저 그냥 작년 그 전에 연말에도 제가 진짜 슬펐거든요. 그, 아, 맞아. 그때도 기억나. 그때는 심지어 공유빈이 제가 슬퍼하는 걸 영상으로도 찍었어요. 제가 그때 심지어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laughs> 흘려서 너무 슬퍼가지고 왜 나는 이러면서. 근데 그거 유빈이 핸드폰에 있는데 그거 네 에이에이 때구나. 그러니까 제가 원래 연말에 슬퍼요. 네. 아, 제가 여기서 말할 게 하나 있어요. 제가 라이징 때 일월 일일 새해 시그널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러 산 갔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때 채연이랑 저랑 소원 비슷한 거 빌었는데 뭔지 아십니까?
저만의 내년 목표가 있는데 아까 채연이랑 사실 다짐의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공유는 안 되고요.
맞아요. 공유.
내년에 이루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그 소원이 사실 트리플에스 다 같이 연말 무대 쓰기였습니다. 올해를 생각해보면 음, 일월 투어 레슨을 했네요. 일월에는 투어 레슨 하느라 좀 바빴고 이월에는 헌터, 헌터 무대가 있었구나. 헌터 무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무대인데, 아, 콘서트 했다고요? 아, 콘서트가 있었구나. 아, 이월에 콘서트를 했어요. 그때 뭔가 많이 와주, 와줘서 봐주셔가지고 되게 좋았고, 뭔가 콘서트 같이 한 거는 처음이었죠, 그때가 아마도. 그래가지고 의미가 있었던 콘서트고, 삼월 달에는 요즘 뭐해를 찍었어요. 웹드라마. 거의 하루 이틀 만에 다 찍었고요. 그때가 걸네다 준비할 때여서 그것도 진짜 준비 기간이 일주일? 뭐 거의, 거의 없었어요. 그러고 이제 걸네다 레슨 받고 자켓 찍고, 그리고 사월에 두바이 갔다 왔고, 두바이 갔다 온 게 너무 행복했어요. 사월에 이제 미미미누님이랑 엔수의 신 촬영을 했었고, 배지전쟁 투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배지전쟁 투 촬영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왜냐면 이게 저희가 두바이를 갔다 오자마자 배지전쟁을 찍었거든요. 그리고 사월 달에 걸네다 뮤비도 찍었어요. 되게 뭘 많이 했다, 사월 달에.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걸네다 활동을 했고 유월 달에는 공중파 예능을 나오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제가 또 울산에 축구 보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울산 유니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좋았고, 네, 해솔 매니저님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행사를 해솔 매니저님이랑 다니면 다들 저보다 해솔 매니저님 좋아하세요. 팬분들이 막 헉, 매니저님 이렇게. 그래서 그렇다. 칠월 달에 일본을 갔고요. 여기서부터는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브이브이, 뭐 핫지 계속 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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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 와중에 멤버들이 진짜 많이 챙겨줬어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브이브이 여름 활동 촬영에 기억 남는 거는 진짜 저희가 마피아 게임 너무 진심으로 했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꾸꾸아꾸. 그래서 진짜 꾸꾸아꾸 진짜 꾸꾸아꾸인 줄 알았는데 그, 그리고 그 제가 그렇게 신나게 하는지도 몰랐는데 영상 보니까 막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살짝만 이렇게 신나도 되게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구나. <laughs> 라이브 너무 <laughs> 부끄럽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 작년에 소통상 저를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제가 소통상 받은 만큼 앞으로도 더 열심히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 뭔가 제가 방송에 나가서나 무슨 발언에 있어서 어쨌든 공인이니까 뭔가 좀 그 말들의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아, 뭔가 말을 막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든 게 제가 이렇게만 나가다 보니까 사람 많은 분들이 제가 되게 가볍게 말하는 사람이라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그런 면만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무겁게 라이브 할 건 아니에요, 여러분.